유튜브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검색해보세요.
어둠이 무서워요.
저기 꼬마 버스들이 모여있네요. 무슨 일일까요?
너희 전설의 자동차라고 들어본 적 있어?
전설의 자동차?
그게 뭐야?
이렇게 어두워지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무시무시한 자동차가 있대.
무시무시한?
응, 이 자동차는 엄청 큰데다가 무지 빠르고 기분 나쁜 경적 소리를 낸대.
에이, 난 하나도 안 무서워.
라니야?
왜?
오! <laughs> 안 무섭다더니?
네가 이상한 소리를 내니까 그렇잖아.
<laughs> 로기야, 더 얘기해줘.
그 자동차는 특히 겁이 많은 자동차들을 찾아오는데 한 번 만나게 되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대.
어, 그런 게 어딨어?
어? 어? 야, 라니야. 어이 참, 정말이라니까.
응?
특히 넌 겁이 많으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걸.
우! 난 전설의 자동차다.
니들 자꾸 장난칠 거야? 난 이제 자러 갈 거야.
라니야, 전설의 자동차를 보면 나한테도 좀 알려줘. 응?
뭐? <laughs> 그런 게 어디 있다고. 우, 빨리 자야지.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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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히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어, 어. 혹시 전설의 자동차?
로기의 이야기에 겁이 난 라니는 불을 켜놓은 채 잠이 들었어요.
어, 어, 살려줘! 따라오지 마! 이거 왜 이래? 어, 어,
라니가 무서운 꿈을 꿨나 봐요.
어, 어, 꿈이었구나.
어... 아, 음, 얘들아 안녕.
안녕.
잘 잤어?
밤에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제대로 못 잤어. 혹시 너희들도 들었니?
응? 무슨 소리? 난 못 들었는데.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이상하다. 분명히 들었는데. 정말 못 들었어?
응.
어.
어, 그럼 뭐였지? 설마.
너 안 무섭다더니 역시 겁쟁이였구나. 라니는 겁쟁이, 겁쟁이래요.
전설의 자동차는 겁쟁이만 찾아온다던데.
너희들 그만해.
<laughs>
다들 모였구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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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뭘 배워요?
오늘은 터널에서 주의할 점을 배울 거야.
아, 재밌겠다.
빨리 가르쳐 주세요.
터널? 거긴 어두운 데잖아. 어.
라니야, 왜 그러니?
어, 아니에요.
자, 다들 화면을 잘 봐.
네.
터널 안에선 불을 켜고 달려야 해.
왜냐하면 터널 안은 어두우니까요.
그래, 맞았어. 또 앞차와 충분한 거리를 둬야 되지.
앞차가 갑자기 멈추면 부딪힐 수 있으니까요.
타요가 잘하는구나. 마지막으로 일정한 속도로 달리는 것이 중요하단다.
아.
다들 잘 알았겠지? 그럼 오늘도 조심히 다녀와.
네. 꼬마버스 타요.
어, 괜히 그런 이야기는 들어서. 에이, 신경 쓰지 말아야지. 가자. 어, 여, 여기는 어, 터널로 가는 길이잖아. 터널 속은 어두울 텐데.
어두워지면 나타나는 전설의 자동차가 있대.
어, 아니야. 자주 다니던 곳인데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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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잖아. 그래, 전설의 자동차 같은 게 있을 리 없어. 아무리 어두워도 난 무섭지 않아. 근데 오늘따라 터널이 길어 보여. 어, 뭐, 뭐지? 어,
이 전설의 자동차는 무지 빠르고 이상한 경적 소리를 낸대.
서, 설마... 정말 전설의 자동차가 나타났나 봐!
이봐! 기다려봐!
로기 말이 사실이었어. 으아, 무서워.
저기,
네?
저, 난 무서운 차가 아닌데. 어, 어, 어. 내가 그렇게 무섭니?
어, 전설의 자동차 아니에요?
난 컨테이너 트럭 빅이라고 해.
근데 왜 그렇게 커요?
<laughs> 멀리 외국으로 가는 큰 짐을 싣고 다니는 차라서 이렇게 크지.
어, 그럼 경적 소린 왜 그래요?
아, 이거? 고장났는지 소리가 영 이상하네.
우와, 전 무시무시한 전설의 자동차가 나타난 줄 알았어요.
난 그런 무서운 자동차가 아니야.
그런데다가 터널이 너무 어두워서요.
그럼 내가 터널을 나갈 때까지 함께 달려줄까?
어? 정말요?
물론이지.
<laughs> 고마워요.
뭘?
<laughs> 덕분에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정말? 난 짐을 배달하러 공항으로 가야 해서. 그럼 또 보자.
네.
안녕.
안녕히 가세요. 보기와는 다르게 정말 친절한 분인 것 같아. 어, 근데 너무 긴장했었나 봐. 피곤하네. 우와.
빅한테 들었는데 라니가 터널에서 잔뜩 겁에 질려 있었대.
라니가요? 왜요?
전설의 자동차라던가. 빅을 보고 착각해서 놀랐나 봐.
전설의 자동차? 그게 뭐야? 난 처음 듣는데?
아니, 그래서 어떻게 됐대요?
다행히 빅이 잘 안심시켜서 함께 터널을 빠져나왔다니까 걱정 마.
아, 어?
어, 어, 다녀왔습니다.
어...
음, 어서 와.
라니야, 괜찮아? 시토한테 터널 얘기 들었어.
네, 전 진짜 전설의 자동차를 만난 줄 알았다니까요.
저기, 라니야. 그게 말이야.
어, 사실 전설의 자동차 같은 건 없어.
음,
하지만 어젯밤에도 이상한 소리가 났어.
그게, 그건 우리가 그런 거야.
미안해. 그냥 장난치려던 것뿐이었는데.
뭐?
음.
미안해. 응.
다신 그런 장난 안 칠게.
어.
난 그런 줄도 모르고.
그리고 그런 게 정말 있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
음, 우리가 지켜줄게.
먼저 갈게.
어,
아! 아, 어떡하지? 정말 화났나 봐.
음. 아이, 그러니까 하지 말자니까.
어? 에이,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어? 어휴.
로기랑 타요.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치.
라니야?
네?
하나가 정비소에 잠깐 들르라던데?
네, 지금 갈게요.
그래, 어서 가봐.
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어둡지? 하나 언니, 하나 언니 저 왔어요. 하나 언니, 어, 어, 어,
어서 와, 라니야.
어, 어, 우와, 깡추, 깡추, 깡추. 음.
타타타타타타타. 뿌. 짜잔! 어땠어, 내 솜씨가? 음?
그림자 동물을 만든 건 하나였군요.
우와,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다니 다행인걸.
정말 고마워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야, 이 생각은 타요랑 로기가 한 거야.
타요랑 로기가요? 너희들?
에이,
어, 고마워. <laughs>
이제 하나도 안 무섭지?
응.
<laughs> 다행이다.
라니는 좋은 친구들이 있어서 무척 즐거웠어요. 그리고 이젠 어두운 것도 무서워하지 않게 됐답니다.
장난 전화 대소동.
오늘도 타요가 열심히 운행 중이네요.
이제 곧 정류장이지? <laughs> 어? 프랭크랑 앨리스잖아. 프랭크, 앨리스.
타요.
어? 왜 그렇게 기운이 없어요?
아, 불이 났다고 해서 갔는데 아무 일 없지 뭐니.
아무래도 장난 전화였나 봐.
장난 전화요?
음, 요즘 이런 장난 전화가 매일 걸려오거든.
어, 이런, 힘들겠어요.
에휴, 그보다 더 큰일이 날까 봐 걱정이지.
어...
그럼 타요, 우리 먼저 가볼게.
안녕.
네.
나 오늘 프랭크랑 앨리스 봤다.
어?
어? 둘이 출동하는 모습은 언제 봐도 멋지다니까.
맞아, 나도 어제 봤어.
그런데 요즘 자주 출동하는 것 같지 않아?
그러게, 불난 곳이 많은가 봐.
응. 하지만 불이 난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그건 아마 장난 전화 때문일 거야.
장난 전화?
장난 전화?
어, 요즘 계속 장난 전화가 와서 고생하는 것 같더라고.
이런.
어떡해.
장난 전화라. 그렇다면 바로 이 로기님이 나설 차례군. <laughs>
다음 날 아침, 프랭크와 앨리스가 출동을 하고 있네요.
어? 멀쩡하잖아.
아, 또 장난 전화였나 봐.
대체 누가 이런 장난을?
제게 맡겨주세요.
어?
어?
로기!
이 명탐정 로기님이 범인을 찾아드리죠.
아, 어쩐지 불안하더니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로기야, 그 복장은 뭐야?
네가 범인을 찾는다고?
물론이죠. 이제 조사를 시작할 테니 협조해 주실 거죠?
아, 그, 그래.
그, 어, 그래.
그럼 일단 어떻게 된 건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야 어렵지 않지. 우선 신고를 받은 장소가 항상 이 근처였어.
어.
그리고 신고를 한 목소리는 언제나 같은 목소리였어.
여보세요? 소방서에서 불이 났어요. 빨리 출동해 주세요.
굵은 남자의 목소리였는데 조금 특이했어.
음, 우리가 아는 건 이 정도야.
그거면 충분해요. 이제 걱정 말고 돌아가세요. 전 여길 조사해 볼게요.
그, 그래.
잘 부탁할게.
로기야, 어떻게 찾으라고 그래?
어? 아하! 이런 상황에서 찾아야 정말 명탐정이라고. 어디 보자. 범인의 목소리는 굵은 남자의 목소리라고 했지. 그렇다면 범인은 아저씨란 말인데.
어, 여보세요?
응?
어, 아, 그래서.
아저씨죠? 아저씨가 장난 전화를 한 거죠?
뭐야?
아, 로기, 아무나 의심하면 어떡해? 아이, 죄송합니다.
응?
아무것도 아니에요.
야이 참, 깜짝 놀랐네 그냥.
어, 어,
왜, 그냥 보내주면 어떡해?
저 사람은 그냥 전화를 하던 것뿐이잖아. 그것만 가지고 어떻게 단정해?
에? 에? <clears throat> 그, 그, 그런가? 음, 그럼 좀 더 수상한 사람을 찾아봐야겠군.
로기야, 또 괜한 사람 몰아세우지 말고. 어, 에? 아, 음.
그럼 아저씨가 범인이죠?
뭐?
생긴 게 수상해.
아휴, 로긴 정말 못 말린다니까.
너도 소방차야?
어? 날 보고 한 소리야?
응. 근데 왜 사다리가 없어?
<laughs> 난 소방차가 아니라 꼬마버스야.
에이, 빨간색이라 소방차인 줄 알았는데.
네, 소방차 좋아하는구나.
응, 진짜 좋아해. 내가 옛날에 살던 집 근처에 소방서가 있었거든? 그래서 맨날 맨날 소방차 구경하러 갔었어.
정말 좋았겠다.
근데 이제 이사를 와서 소방서에 못 놀러 가.
이런, 섭섭하겠다.
<laughs> 아니, 요즘엔 소방차가 자주 출동 나와서 맨날 맨날 보거든? 그래서 진짜 좋아.
네? <laughs> 잘됐다.
준! 어, 누나!
어?
여기 있었구나.
<laughs>
어?
누나가 얼마나 찾았다고.
누나가 있었구나.
어서 집에 가자.
응. 안녕, 또 봐.
아, <laughs> 귀여운 꼬마네.
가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아, 알았어, 갈게.
꼬마버스 타요!
다음 날이 되었어요.
도대체 범인은 어디에 있는 거야?
어? 프랭크랑 앨리스다! 루키랑 패트도 있네.
어서 가보자.
어?
그래서 말이야.
안녕하세요.
어? 로기구나.
무슨 일로 모인 거예요?
아, 루키가 범인을 찾을 결정적인 단서를 찾아냈거든.
결정적인 단서?
장난 전화가 온 곳을 조사해 봤는데 모두 한 곳에서 걸려온 거였어. 바로 저기.
우와, 역시 루키.
그럼 범인이 나타날 때까지 근처에서 지켜보면 되겠네요.
음, 하지만 다른 할 일도 많고.
저기서 하루 종일 감시하기도 힘든데 말이야.
아, 그럼 저랑 가니 갈게요.
아유, 왜 나까지?
음, 어차피 누군가는 지키고 있어야 하니까.
그럼 그렇게 할까?
좋아, 그럼 범인이 오나 볼까?
근데 로기야, 꼭 이런 것까지 붙여야 돼?
에이, 당연하지. 범인이 누군지 몰라도 이 명탐정 로기의 눈은 피할 수 없을 거다.
에휴, 이럴 줄 알았어. 그나저나 하루 종일 아무도 안 오네. 아, 나도 슬슬 지겹다. 아! 누군가 들어갔어. 누구지? 범인일까? 조아인? 어제 만난 꼬마의 누나잖아. 괜히 놀랐네. 오늘은 별일 없나 보다. 그나저나 로기는 언제 일어나는 거야?
에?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그게 정말이야?
네, 여자아이만 왔다 가고 수상한 사람은 못 봤어요.
이상하네. 분명 신고가 와서 나온 건데.
아, 게다가 항상 전화하던 목소리였어.
일단 늦었으니 오늘은 이만 돌아가자.
네.
이상하다. 분명 놓친 사람은 없었는데.
아, 전화가 왜 이래?
어? 무슨 일 있어요?
전화기가 고장났나 봐. 상대편에게 내 목소리가 아저씨처럼 들린다지 뭐니?
네? 전화기가 고장난 거라면 설마? 그만둬! 장난 전화를 한 건 너지? 다 아니까 어서 나와. 역시 너였구나.
응. 미안해.
너 동생 때문에 그런 거지?
어떻게 알았어?
네 동생이 소방차를 엄청 좋아하잖아.
응, 근데 이제 이사를 와서 소방서 못 놀러가.
그래서 동생을 위해 거짓 신고로 프랭크를 부른 거지?
맞아.
처음엔 네가 그런 줄 상상도 못했어. 다들 목소리 때문에 아저씨가 한 줄 알았거든.
내 목소리가 아저씨처럼 들린다지 뭐니.
그런데 전화기가 고장났다는 걸 알고 넌 줄 알았어.
미안해. 그만하려고 했는데 동생이 실망할까 봐. 이제 다시는 안 할게. 정말이야.
그래, 다들 엄청 고생했었다고.
이제 모두에게 크게 혼이 나겠지?
네, 그건 걱정 마. 다신 장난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으니까 비밀로 해줄게.
정말?
<laughs> 약속 지키는 거지?
물론이지.
응?
로기야, 이제 가자. 하나 누나가 걱정해.
그래, 탐정놀이는 이제 그만해.
안 돼! 범인은 내가 꼭 잡아야 된단 말이야!
걱정 마. 이제 장난 전화는 오지 않을 거야.
응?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아니, 그냥.
이것 봐! 또 전화 오잖아!
내가 받아볼게. 네, 소방서입니다.
도와주세요. 불이 났어요.
어? 이번에도 그 목소리야.
그것 봐! 또 장난 전화가 분명해. 루키, 아주 혼을 내주세요.
매일 장난 전화를 하던 게 너지? 또 거짓 신고를 하려고?
아, 아니에요. 이번엔 진짜예요. 엄마랑 동생이 갇혔단 말이에요. 제발 믿어주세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아니, 끊어졌는데?
그것 봐요. 장난 전화가 맞잖아요. 그냥 무시해버려요. 응.
이상하다. 그럴 리가 없는데.
완전히 망가졌나 봐. 어떡해. 다들 또 장난 전화인 줄 알겠지? 이제 아무도 안 올 거야. <laughs> 엄마, 준아!
비켜주세요! 긴급 상황입니다!
우와, 큰일 날 뻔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니한테 모두 들었다.
어떤 이유에서든 장난 전화 나쁜 짓이야.
정말 잘못했어요. 사실 전 아무도 구하러 오지 않을 줄 알았어요.
우린 어떤 신고도 모른 척하지 않아.
위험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게 우리 일인걸.
역시 멋져요.
그나저나 범인은 결국 가니가 찾았네.
내가 볼 땐 가니가 명탐정인 것 같은데 조수는 로기고 말이야.
뭐라고?
오늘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명탐정은 나라고.
장난 전화는 절대 하면 안 되겠죠?